바퀴 강화 준비 완료. 프로토스 연구시설 발견. 내부에 저그 진화에 유용한 실험체 보유. 실험체 획득해야 함. 프로토스 파괴, 군단 강화. 칸타르 행성. 프로토스의 비밀시설 존재. 프로토스 표본 많음. 붙잡힌 스캔티피들은 악성 기생충.
좋아. 그럼 그 녀석을 좀 풀어줘 볼까?
숙주의 기생충 이식. 시체에서 튀어나옴. 이 정수 반드시 필요. 프로토스에게 내줄 수 없음. 정수 획득. 바퀴 기생충 유전자를 이용해 개조. 송장벌레 변종. 적에게 에바퀴 기생충 이식. 시체에서 튀어나옴.
밀어붙여라. 한 놈도 남김없이 없애. 에바퀴를 앞세워 적을 공격해라.
프로토스 파괴. 스캔티피드 정수 확보.
멜루스 사 행성. 환경이 진화의 방향을 결정함. 미생물체 웅덩이 안에서 번식. 바퀴들은 수세대에 걸쳐 미생물을 흡수함. 대부분 신체 기능 정지로 소멸. 살아남은 바퀴들은 적응하여 미생물과 공생관계 형성. 새로운 변종, 고름바퀴 탄생. 명령 대기 중.
근처에 프로토스 부대가 느껴진다. 이 새로운 바퀴들을 실전에서 시험해보자.
고름 변종. 산성 타액으로 적을 감싸 이동 및 공격 속도를 떨어뜨림.
시스템 응답 없음. 공격 불가.
추가 바퀴 지금 도착.
이 괴물들 움직일 수가.
고름 변종 성공적. 프로토스 전멸. 유전자 준비해야 함. 진화 구덩이로 귀환. 유전자 결합 준비 완료. 결정 대기 중. 진화 완료.
제라툴. 원하는 게 뭐야? 네?
믿음. 케리건, 난 태초의 세계를 보고 왔다. 보아라, 제루스를, 저그가 태어난 곳을. 이곳에서 저그가 진화했고, 이곳에서 어둠의 존재가 저그를 실험했다. 거기 남겨진 실험체들이 바로 원시 저그다. 그들은 싸운다. 죽인다. 그리고 진화한다. 그대도 그리해야 한다. 살아남는다면. 제루스, 저그가 탄생한 곳이다. 코프룰루 구역 저 너머에 위치해 있으며 테란의 발길이 닿은 적이 없다. 케리건, 그대는 그 고대의 세계로 가야 한다. 그곳의 비밀을 밝히고 그 힘을 쟁취해라.
제루스의 힘이 그대를 이리로 불렀다.
맹스크를 향한 분노가 날 이리로 부른 거야. 이곳에 저그와 함께 코라를 치겠어.
그대는 제루스에서 다시 태어나야 한다. 최후의 전쟁이 다가온다. 시간이 없다, 케리건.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예언의 놀이개가 되진 않겠어.
하지만 복수를 할 수 있다면 무엇이든지 할 텐가.
무엇이든.
그렇다면 됐다.
왜 나를 돕는 거지, 제라툴? 누구보다 날 증오해야 할 당신이.
젤나가는 그대가 군단의 지도자로 돌아가길 바란다.
당신의 그 미친 예언 따윈 믿지 않아.
그대가 믿지 않아도 좋다. 난 더 큰 선을 위해 행동한다. 그로 인해 우리 종족이 미움을 사버렸지만
자기 연민은 그만둬, 제라툴. 누구나 자신의 선택을 받아들여야 돼.
난 오래전에 받아들였다. 이 일이 끝나면 우리 종족에게로 돌아가 그들의 심판을 받겠다.
우린 모두 언젠가 대가를 치를 거야. 당신에겐 그날이 머지 않았군. 대군주들의 눈으로 관찰하고 있는데 이 원시 저그는 정말 굉장해. 노화의 흔적이 없어.
모든 생물체는 노화합니다. 저그도요.
하지만 원시 저그는 각 개체의 정수를 먹고 산다. 끊임없이 진화를 하기 때문에 그들은 죽지 않아.
다른 원시 저그에게 잡혀먹기 전까지 말이죠.
맞아. 가장 강력한 포식자들은 상상 이상으로 오래 살았을 거야. 상상 이상으로 위험하고 말이지. 원시 저그를 어떻게 생각하지?
역동적, 다양함, 흥미로움, 엉망진창, 실패작.
원시 저그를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각 개체가 더 강해지려고 끊임없이 진화하잖아.
원시저그, 수동적이고 즉흥적임, 일부 좋은 유전자, 훔칠 수 있음. 군단, 효율적이고 신중하게 발전함, 성공작.